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할렐루야. 옆에 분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다시 한번요. 이 밤에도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면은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을 줄 믿습니다. 사람은 기대했다가 사람에게는 기대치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 자녀들에게도 부모가 너무 기대가, 기대를 하다 보면은 늘 그것이 실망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늘 구십 점 이상 맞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기대는 뭐 더 잘하기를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백 점을 기대했는데 구십오 점 맞아도 양이 안 차는 것입니다. 늘 실망하는 것입니다. 또 조금 기대치를 낮추면은 한 우리 애들 한 팔십 점 받아도 감사하다. 기대치를 낮추면은 그 아이가 팔십오 점만 받아도 그렇게 기쁘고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에 대해서는 기대치를 낮추어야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참 잘할 것이다 기대했다가 늘 상처받고 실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기대치를 아무리 높여도 하나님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이 밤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미국의 최고 인기 스포츠 가운데 하나가 풋볼입니다. 풋볼. 어, 원래 일월 달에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에 버펄로와 신시내티가 플레이오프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신, 신시내티 주 경기장에서 플레이오프 버팔로와 신, 신시내티가 이제 풋볼 경기를 하는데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던 중에 충격적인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버팔로의 수비수, 수비수였던 햄린이라는 선수가, 예, 이 선수인데 햄린이라는 선수가 버팔로 수비수입니다. 상대 선수 이제를 태클을 하고 일어나는데 정신을 잃고 다시 그라운드에 쓰러지게 된 것입니다. 이 상대 팀 선수의 오른쪽 어깨와 이 햄린 선수의 가슴이 강하게 부딪힌 것입니다. 그걸 보니까 숨을 쉬지 않는 것입니다. 심정지가 온 것입니다. 의료진이 달려가서 심폐소생술을 하는 것입니다.
씨피알을 막 이렇게 해도 깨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의식이 돌아오지 않자 버펄로 선수들과 또 신시내티 선수들, 코치까지도 다 운동장에 나와가지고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은 무릎을 꿇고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입니다. 이제 선수가 이제 그라운드에 쓰러졌고 심정지가 왔고, 그러니까 막 선수들이 순간 달려나와가지고 그렇게 어깨를 팍 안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올 일월 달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빅게임이니까 또 이제 다 중계를 하잖아요. 중계를 하는데 이 상황을 중계하던 해설자들도 방송을 멈추고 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인데 해설을 하다가도 이제 그 양팀 선수 나와서 막 기도하고 하니까 해설자들도 방송을 잠깐 중단하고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햄린을 다시 소생시켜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겠지요. 이 심정지가 되면은 살아나도 뇌사에 빠질 수가 빠지게 되겠지요. 그런데 이 햄린은 심폐소생술을 해도 깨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구급차 실려서 신시내티 병원으로 이송이 되는 것입니다. 병원 이송 이후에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그 티비를 본 사람들이 뭐 다 다른 곳이었지만은 그곳에서 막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 기도의 물길이 전국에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은 삼 일 만에 이 햄린이 의식이 돌아오게 됩니다. 삼 일 만에 의식이 깨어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뭐 뇌사에 빠진 것도 아니고 건강하게 구 일 만에 퇴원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크리스천 포스트에서 이렇게 기사를, 제목을 기사를 썼습니다. 미국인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힘을 보여주었다. 위기에 처했을 때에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선수 뭐 네 편 내 편 할 것 없이 모든 선수들이 그 햄린을 위하여서 기도했고 그 기도가 이 햄린을 살렸다. 어, 그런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밤에도 응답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냥 기도하고 대충 기도하는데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세처럼 목숨 건 기도, 정말 죽을 힘을 다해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가게 되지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받기 위해서 호렙산에 올라가게 됩니다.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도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산 아래에 있던 백성들이 아론에게 달려가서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연락이 없으니까 그 산에 올라가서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다. 모세가 내려오지 않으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그렇게 백성들이 막 그 아론에게 와서 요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것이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는 것을 보고 바로 군대가 수장당하는 것을 보고도 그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아론을 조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극복해야 될 것이 바로 조급함과 분주함입니다. 현대인들이 극복해야 될 것이 조급함, 조급함, 그리고 분주함입니다. 현대인들이 얼마나 조급한지 모릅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또 얼마나 분주한지 모릅니다. 이 분주병, 늘 바쁘다는 것입니다. 뭘 바쁜지 모르지만 늘 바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올 시간도 없고, 샘터장 모이는데 그 올 시간도 없고, 샘터 모임도 갈 시간도 없고, 행복 모임 할 시간도 없고, 밥 먹을 시간이 있겠지요. 늘 바쁘고 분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이 한날을 어떻게 살 것인가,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닥치는 대로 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에 제일 먼저 하루 오늘 뭐 몇 시에서 몇 시까지 뭘 하고, 꼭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또 하다 보면은 또 시간이 뭐 이렇게 어 그렇게 지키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항상 시간을 이렇게 나름대로 몇 시에서 몇 시까지 뭘 하고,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식사를 하고, 이렇게 딱 하루 일과를 이렇게 정하고 그렇게 생활하려고 합니다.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늘 바쁘게 사는데 하루 지나고 나면 뭘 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 분주병, 조급함을 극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집중해서 못 읽는 것입니다. 피상적으로 그냥 읽는 것입니다. 장수만 채우는 것입니다. 오늘 몇 장 읽었다. 장수만 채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도 집중을 못하는 것입니다. 이 핸드폰 때문에. 핸드폰 때문에. 미국에서 여러분 이 에스엔에스 이 문제로 인하여서 학부모들이 법원에 소송한 것도 알고 계시죠? 학업에도 너무나 많은 지장을 준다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다 애들이 핸드폰을 하고, 그러니까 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시간에도 그냥 핸드폰 검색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러 왔으면 예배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러 왔으면 기도에 집중해야 합니다. 찬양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할 때 막 일어서 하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 여러분, 사람 몸은 자꾸 가만히 있으면 굳어갑니다. 몸을 자꾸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찬양할 때도 가만히 앉아 찬양보다도 일어나서 손 들고 찬양하고 기뻐 뛰며 찬양하고 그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다리 아픈 분들은, 불편한 분들은 좀 앉아, 앉으시더라도 찬양할 때 그렇게 오늘 찬양 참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몸을 움직이면서 그래야 마음이 또 열려지는 것입니다. 몸이 굳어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몸이. 그래서 여러분 수술을 하고 나면은 의사들이 걸으라 그러잖아요. 그죠? 오랫동안 이렇게 뭐 기부스를 한데 그러면 이 다리가 굳고 몸이 굳는 것입니다. 연세 드신 분들일수록 많이 움직여야 되는 것입니다. 몸이 자꾸 굳어간다 이 말입니다. 몸만 굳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굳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찬양할 때도 뭔가 마음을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내 몸이, 내 마음이 부드러워질 때에 내 몸을 뚫고 나오는 것입니다. 각양 은사로 나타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말씀을 읽을 때도 집중해야 되는데 이걸 방해하는 것이 바로 분주병, 조급함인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급함 때문에 모세가 더디 내려온다. 사십 일을 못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십 일을. 그 조급함 때문에 사십 일 못 기다리고 리더를 교체하자는 것입니다. 이 모세가 어떻게 된지 모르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그렇게 해서 아론을 막 조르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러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그 아론이 백성들이 막 구름대같이 몰려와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하니까 이 아론도 그 군중 앞에 굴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자녀들 귀에 있는 금고리 다 빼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죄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몸은 육신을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지옥에 능히 던지는 그분을 두려워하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보십시오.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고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이 있으니까 느부갓네살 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않습니다. 풀무불을 두려워하지 않는단 말입니다. 사자굴을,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내 생명까지도 그분이 주인이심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비굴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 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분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너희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고 앞으로 우리를 인도할 신이다. 인간이 얼마나 무지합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하려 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모세도 봤죠. 산에서 내려오니까, 십계명을 들고 내려오니까 백성들이 막 송아지 앞에서 뛰고 춤추고 난리를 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을 멸하려 하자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이게 지도자입니다. 백성들이 죄를 범했지만은 마치 모세 자신이 잘못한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내가 너희 죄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다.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여러분, 샘터 가족들을 위하여서, 혹 샘터 가족들이 예배에 나오지 못하고 믿음이 떨어지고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을 때에 정말 그들을 품에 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리더예요. 교사들이, 학생들이 잘 나오던 학생들이 나오지 않을 때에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겁니다. 그게 진짜 선한 목자 교사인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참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해서 금신을 만들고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삼십이 절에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게 주님의 마음이고 리더의 마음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은 모세도 얼마나 백성들이 실망했겠습니까? 그 사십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인도한 신이고 인도할 신이라고 그들을 섬기고 있는 그들을 보면서 얼마나 모세가 화가 났겠습니까? 그래서 두 돌판도 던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 배은망덕한 백성들 하나님 뜻대로 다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수도 있겠지요. 근데 모세는 그 백성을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실망시킨 그 백성, 배은망덕한 그 백성, 조급한 그 백성, 하나님 앞에 우상을 섬기고 범죄한 그 백성을 모세는 진심으로 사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빼더라도, 지워버리더라도, 그렇다고 지워지는 건 아니겠지만은 그럴지라도 이 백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모세의 심정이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샘터 가족들, 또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다 착하지만은 때로는 신앙적으로 우리 샘터장님들 또 우리 교사들 마음을 힘들게 하고 섭섭하게 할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절대로 샘터 가족들을, 우리 학생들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아까 우리 화장실에서 어떤 학생 누구였지요? 아, 아까 화장실 나 만난 찬양하고 가버렸나? 어, 근데 그리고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 그러는데 그 부모님은, 그 부모님 교회 나오시냐 그랬더만 부모님 지금 코로나 이후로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는 이제 고등부 이제 어, 잘 나오냐 그랬더만은 가끔 빠지긴 하는데 잘 나옵니다. 선생님이 누구냐 그랬더니 김아무개 선생님입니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차, 특찬하고 갔구나. 그래요. 때로는 그 학생들이나 샘터 가족들이 마음을 섭섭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마귀에 속는 겁니다. 모세와 같이 부모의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며 목숨 걸고 기도할 때에, 목숨 걸고 기도할 때에, 목숨 걸고 기도할 때에 샘터 가족들이 변화되어지고 학생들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에 내가 정말 예수의 심장으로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이, 하나님이 내 증인이다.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거짓이 아니란 것입니다. 주님의 심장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샘터장님들이 정말 샘터 가족들을 그런 주님의 심장으로 사랑하고 우리 모든 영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교사들이 우리 다음 세대를 주님의 심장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증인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에스겔 시대의 비극이 뭔지 아십니까? 에스겔 시대의 비극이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저는 이것이 에스겔 시대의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우상 숭배하고 부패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멸하려 하십니다. 그것을 에스겔 선지자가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지금 너희들이 죄로 인해서 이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신 것은 나라가 우상 숭배로 멸망해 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기도하는 한 사람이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성이 무너져 가는, 가는데 막아서서 하나님 한 번만 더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번만 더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그 무너져가는 성을 막아서서 하나님의 진노를 막아서서 모세가 온 몸으로 그 백성들 임할, 임할 진노를 막아내듯이 성 무너진 데서 막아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을 찾았지만은 찾지 못했다. 그것이 에스겔 시대의 비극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공생애를 보면 늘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새벽에도 기도하셨고 밤새워 철야 기도하셨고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기도하시고 십자가를 지기 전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진액 솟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면은 성령이 즉각 역사하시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어지고 병든 자가 그 자리에서 다 떠나가게 되어지고 소경이 보게 되는 이런 표적과 기사는 저와 여러분의 강력한 기도가 있을 때에 이런 역사 오늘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대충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폰 보면서 졸면서 중언부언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죽을 힘을 다해서 기도할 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목숨 건 한 사람의 기도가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샘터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와 민족을 살리게 되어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능력하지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샘터는 안 돼, 누구는 안 돼가 아니라 하나님 하시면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이 밤에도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샘터 가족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밤에 우리가 힘을 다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거룩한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온 힘을 다하여서, 온 마음을 다하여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집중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